삼십일 번이에요. 어, 이거 빈칸 문제 삼 점짜리인데 사실상 삼 점짜리 아니에요. 너무 쉬웠거든요. 그러니까 삼 점이라고 쫄지 말고 얘들아, 저랑 같이 보시면 심지어 이거는 여기 위에만 보더라도 답을 알 수 있었을 거예요. There are countless example. 셀 수 없는 예시들이 있대요. 셀 수 없는 예시가 있다는 건 예시가 많은 거지 뭐. 뭐에? 과학적인 발견에서요. 발명에서. 어떤 발명이었냐면 have been generated. 과거부터 지금까지 만들어진 거죠. 뭐에 의해서? 우연에 의해서 만들어진 과학적 발명은 정말 많습니다. But, however, 그러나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있네요. 주로 이러한 우연은요, 필요해 왔어요. Person, 누구를 필요해요? 네. 사람을요. 어떤 사람? Above average, 평균보다 위에 지식을 가진 사람이에요. 어디서? In the field, 그 분야에서요. 평균보다 높은 지식이 있어야 된대요. To interpret it, 이것을 해석하기 위해. 여기서 말하는 건 그 우연인 거죠. 그 우연을 해석할 줄 아는 평균보다 나은 사람이 있어야지 이게 우연인데도 뭔가 있구나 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 거죠. 됐니? 즉 우연은 뭐와 함께 있어야 된다? 똑똑한 인재가 있어야지 우연도 발명이 될 수 있다 라는 거니까 정답은 chance and a researcher. 끝이지 뭐. 써줄게. 굳이 안 써줘도 지문들 다 있으시면 알겠지만. 짧네요. R만 쓸게요. 맞지 이거? 자, 그래서 the one of the better known examples, 잘 알려진 예시 중에 하나는요, 이러한 협동, 협동, 협동. 뭐와 뭐 사이에? 기회와 연구자 사이에 있는 협동 중에 잘 알려져 있는 건 발명이래요. 페니실린의 발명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나오면 공부하실 때 막연하게 해석하지 말고 모르는 거 있으면 좀 찾아보세요. 페니실린이 뭐겠니? 니네 알아? 그럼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 읽어본다고 한들 내용이 잘 들어올까? 안 들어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페니실린은 항생제예요. 박테리아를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박테리아가 활성화가 되는 걸 막아주는 게 바로 항생제인 거죠. 그게 바로 페니실린이고요. 됐죠? 이렇게 보시면 조금 나을 거예요. 천구백이십팔 년에 스코틀랜드의 생물학자인 플레밍은요, 이거 되게 유명한 얘기예요. <clears throat> 갔대요. 뭐 좀 쉬러 갔는데 뭐뭐이기 때문에 약간 좀 부주의한 남자여서 덜렁대는 놈이어가지고요, 플레밍이 떠났습니다. 놔뒀대요, 놔뒀대요. 몇몇의 그 박테리아 culture 쓰면은 배양균, 그냥 그 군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그 책상에 두었대요. 그냥 책상에 두고 나갔대요. 근데 그가 돌아왔을 때 그가 알아챈 거지. 뭘? 곰팡이.
하나 곰팡이가 핀 거야. In one, 하나에. 그의 그 배양균들 중에 한 군데에 곰팡이가 폈대요. 이런 페트리 접시 있죠? 페트리 접시에다가 이제 균을 두고 이게 막 보고 있었는데 여기 하나 이제 곰팡이가 핀 거야. 됐어? 근데 여기 이 곰팡이가 핀 군데 어떻게 되냐면 박테리아가 free zone이 됐대요. 주변에 세균들이 다 없어진 거야. Around it. 여기 주변에 있는. 우연인 거죠. 그냥 난 잠깐 나갔다 왔는데 곰팡이가 생겼네요. 근데 그 주변에 세균들이 다 없어졌어. 우연이지. 그 곰팡이는 어디서 왔냐면 Penicillium, Penicillium notatum species, 이러한 종에서 온 곰팡이래요. 그래서 그 이름 따가지고 페니실린이라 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곰팡이의 종류가 뭐였냐면 죽였답니다. 지난 얘기이기 때문에 시제 과거 완료였어요. 저는 시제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시제가 애들한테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문제로 내기 아주 좋아요. 다 죽여버렸대요. 박테리아를. 어디 있는? 그 페트리 접시에 있는 박테리아를 다 죽였었답니다. 이것은 아주 운 좋은 우연이었죠. Coincidence도 우연이라는 뜻이 있어요. For person, 사람에게. 어떤 사람? Who does not have, 없대요. 전문 지식이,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에게. 지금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 곰팡이 앞에서 아우 씨, 더러워 이러고 말지. 그런 사람들에게 bacteria free zone은 would not have had, 아마 가지는 게 없을 거래요. 지금 여기도 중요해, 얘들아. 아마 어쩌 어쩔 거다라고 해가지고 would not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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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d 나왔고 현재 완료 나왔어요. 조동사 뒤에 현재 완료. 아마 아무런 큰 중요함이 없었을 겁니다. But, 하지만 플레밍은 이해했죠. 그 아주 마법적인 영향력을요. 그 곰팡이의 엄청난 영향력을 이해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뭐다? 페니실린이죠. 포도상구균이라는 것들을 죽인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게 어떠한 곰팡이인데 그 곰팡이가 여기 와서 그거를 이제 계속 곰팡이를 재배해보고 키워가지고 플레밍이 만들어낸 게 바로 페니실린이었던 거죠. 혁명이에요. 자, 이게 바로 뭐냐면 부연 설명해주죠. 약입니다. 어떤 약? That has saved, 구해준 거죠. Countless, 셀 수 없는 사람들, 엄청 많은 사람들요. 지구상에 있는 그 이때 당시가 천구백이십 년대이기 때문에 뭐 폐결핵이라든지 되게 옛날 병들 있죠. 그런 것들로 사람들이 많이 죽었는데 그 당시에 사람들은 그냥 귀신이 씌었다, 뭐 저주다 이런 식으로만 했었는데 제가 알기로 뭐 파스퇴르라든지 이런 플레밍이라는 학자들을 통해서 세포가, 박테리아가 사람의 몸을 다치게 한다라는 게 나타났다, 알아냈, 아, 발견이 됐다라는 걸 저는 뭐 아까 좀 보긴 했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일 번도 어렵지 않죠? 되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내용이었고요. 어, 시제 조금 체크해 주세요. 시제 체크하라고 하면 동사 형태 잘 보는 거 얘들아. 여기는 조동사 뒤에 현재 완료 썼고, 여기는 과거 완료 썼고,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과거 얘기하고 있는데 몇 군데 특이한 데가 있어요. 그런 부분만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삼십일 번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